Hello 러비티!
둘, 셋!
Get closer! 안녕하세요, 크래비티입니다.
와우.
떡민이는 궁금해.
다시
다시 다시 하세요.
불합격.
떡민이는 궁금해.
귀여워.
뭐가?
뭐가 궁금해? 우리 떡이.
우리 러비티들이 우리한테 궁금한 게 뭔지.
성민이가 궁금해요. 태형 씨 얼른 질문 주세요.
아, 네. 리얼리티 보니까 우리 크래비티 멤버들끼리 엄청 잘 놀잖아요.
네.
그래서 궁금합니다. 크래비티 멤버끼리 놀러 가게 된다면 어디로 어떻게 놀러 갈 거예요?
오. 아, 너무 좋아.
일단 내 생각에 나는 좀 마당이 넓은 곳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
네.
공 여러 개 가지고.
맞아.
그냥 축구장과 농구장이 있는 곳으로 갈까요?
어, 너무 좋죠.
야구장도 좋지.
오. 정모 형 집으로 가죠.
정모 형 집에 가면 다 할 수 있겠네요.
어,
아, 정모
어,
집에는 야구장이 있고 축구장이 있고 농구장이 있으니까 마당도 넓고.
별장으로 가면
그러니까 정모 집에 그 영화관도 있잖아.
나이스. 어,
맞아.
좋을
그 소문이 있어요. 정모 형 집에 갔다가 이제 그 출구를 못 찾아서 못 나왔다는.
길을 잃었다는
정모 정모 집 가면 근데 아침 일찍 일어나 조식 먹어야 돼가지고.
아.
그래서 숨바꼭질하면 진짜 재밌는데.
음.
아, 그러면 못 찾아요. 네, 그래서 어디를 갈 거예요?
음, 보통 놀러 갈 때 각자 역할이 있잖아요.
네.
어, 여행 계획 짜는 사람, 총무, 맛집 검색하는 사람 등등 우리 멤버끼리 각자의 역할을 정해볼까요?
오. 내 생각에 총무는 우빈이가 좀 잘할 것 같아.
네?
일단 에, 원진이가 하면 우린
아, 아니요, 저 시켜주세요.
잃어버려 우리.
다 잃어버려.
잃어버려.
잃어버려. 쓰기도 전에 잃어버려.
알겠습니다.
성민이가 잘할 것 같네요.
저는 계획 짜고 싶어요.
아,
그러니까 그러고 싶어요.
저 이런 거 막 맡아서 하는 거 좋아해요.
막 계획 짜고 막 맛집 검색하고.
아, 그렇네. 계획 좀 잘 짜긴 하겠다.
나는 호텔 찾을게.
오.
좋네.
성민이랑 그럼 형준이가 계획 짜고.
제일 약간 화가 많이 나는 작업. 이 두 개가.
아, 그런 것 같아.
근데 계획대로 안 되면 뭔가 하루 동안 기분이 안 좋아.
재밌게
뭔가 계획을 짰는데 뭔가 형들이 불만을 많이 하면 어 여기 좀 별론데 약간 이런 소리 들으면 이제
어, 진짜.
아, 그럼 두고 가야죠.
야, 나 성민이랑 성격 비슷하다.
잠깐만, 근데- 잠깐만 근데 둘이 짜면 너무 활동적인 거 안 할 것 같아.
그니까.
근데 어 내가, 내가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해요. 여행 가서
내 생각에, 어.
집에만 있어요.
그냥 나름 틀만 짜놓고 그래서 안에서 이렇게 막 뭔가
응.
그러니까 나도.
나- 유도리 있게 바뀔 수 있잖아요.
아, 맞아.
맞아, 맞아.
근데 뭔가 딱 가는데 여기 아 여기 집 말고 여기 가는 거 어땠다. 아니 여기 계획 가야 돼. 하면 살짝 스트레스 받아.
아.
나 그 정도는 아닌데.
그건 그렇지.
그 정도는 아니야.
아, 근데 기분 나빠할 수 있잖아. 그치?
나는 그 정도 아니지.
그럴 순 있지.
아 그래서
어.
네, 그러면 다 같이 말고 딱 한 명이랑만 여행할 수 있다. 그럼 누구랑 가고 싶어요?
혼자 가면 안 되나요?
오.
혼자 가세요?
너 혼자 딱 한 명. 오케이.
그리고 여덟 명이니까 둘둘둘 해서 가면 되겠다.
오.
와, 진짜.
배려했네요.
어.
우빈이 형 나랑 여행 가고 싶다며 옛날에.
아, 그 옛날이고.
나 그때 진짜 감동받았는데 지금 섭섭하다.
어. 아니 지금도 근데 변했다고는 안 했지.
어떻게 사람이 그렇게 변해? 어떻게 그렇게 초심을 잃을 수 있지?
초심을 잃을 거 아니지.
초심이지 그것도.
나는 아직도 형준이랑 가고 싶은데.
오.
알았다.
음, 저 있습니다.
누구요?
저는 앨런 형이요.
앨런이랑 푸파 하러 가야지.
앨런 형은 아닌 것 같은데요.
<laughs> 왜냐면은 한국을 여행 다니면 앨런 형 한국 소개해주고 싶고 아니면 제가 미국도 가보고 싶거든요.
오. 어, 좋다.
만약에 미국 가면 앨런 형이 저 소개시켜줄 수 있잖아요.
어, 러니 형 의견 한번 들어보죠.
아니 나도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해요.
아, 나, 나도
나, 나, 나도.
러니는 누구랑 가고 싶은데요?
러니 형의 입장 그냥.
러니는 누구랑 가고 싶어요?
진심으로.
솔직하게 정모 아니어도 돼요.
어... <laughs> 네, 근데 언젠간 한, 한 명씩 가보고 싶긴 해요.
아, 한 명씩 다.
음, 그거 좋지 않아?
그거 좋아.
맞아.
어, 누구 한 명 빠지면 섭섭하잖아.
맞아.
잘 빠져나가네.
미꾸라지.
미꾸라지.
런꾸라지.
런꾸라지네.
나 미니 궁금해.
자기를 말해.
여행을 안 가고 싶어.
왜 궁금한가요?
미니야?
기대하지 말. <laughs> 눈빛 뭐예요?
너의 차례란다.
어, 저는
성민이랑 가고 싶어요.
전 사실 집 밖을 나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성민이랑 가고 싶어요.
아.
오.
무슨 연관이 있는지 모르겠지만.
네.
형준이랑 한 번 더 가고 싶어 가고 싶긴 하네요. 형준이가 어디 가자고 자꾸 쪼를 것 같아요. 재밌을 것 같아요.
에.
오케이. 그러면 맘 상하기 전에 여기서 마무리 할까요?
네.
아, 좋은 생각이에요. 빠르게 끝내겠습니다.
오.
여러분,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.
안녕.
꾸꾸꾸루뚜.
아프루뚜.
꾸루뚜.
Sunrise 꽉 잡아 가자 어디든지 다.